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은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오늘 본문의 내용에 있는 이야기는 레위인은 이 땅에 기업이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들이 기업이 되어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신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없다라는 것은 그들은 이 땅의 경제적인 활동을 위해서 수고하거나 그것을 위해서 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는 말씀은 바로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레위인들은 오늘의 표현으로 이야기한다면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예배에만 전념하는 일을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레위 한 지파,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가 예배에만 전념을 한다라는 것. 우리가 오늘의 일상적인 논리로 생각을 한다면 경제적인 큰 낭패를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노동인구가 십이분의 일이 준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레위인들로 하여금 예배에만 그들의 삶을 바쳐서 일하도록 그렇게 환경을 꾸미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그들의 삶의 모든 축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아니하면 이 땅에 아무리 우리가 수고하여도 결실을 얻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거, 예배가 살아야 우리 민족이 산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배가 실패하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이분의 일에 해당되는 레위인들로 하여금 그 일에만 종사하도록 그들이 그들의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한일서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영혼이 잘된 같이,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그리고 우리의 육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즉, 예배가 살아야 우리의 삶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서 우리가 꿈꾸는 세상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의 현실입니다. 오늘의 현실은 예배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목회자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목회자 모임 속에서 이제 주일 낮 예배, 그 예배 시간 외에는 성도들을 관리하거나 가르치거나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는 것을 하소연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저녁 예배가 무너져서 오후 예배가 되었는데, 오후 예배가 이제 주일 예배 이후에 바로 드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질 것 같았지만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그것도 무너져 버렸고, 수요 예배는 이제 거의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형태 속에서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잃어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오늘 한국교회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배를 상실한 한국교회, 오늘 한국 사회의 어떤 모습 속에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납니다. 한국 사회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혼돈 속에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참된 것인지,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혼란 틈을 터서 오히려 무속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 한국 사회의 모습, 그러한 현상 속에서 한국 사회가 끝없이 추락해가는 모습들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말씀, 예배를 회복해, 예배가 살아야 우리 민족이 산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실패하면 결국에는 삶을 실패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분의 일에 해당되는 모든 사람들을 노동력을 상실해가면서 예배에 집중하게 했는지, 그 원리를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찾아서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무너지면 우리 인생도 무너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배를 회복하라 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마음에 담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예배가 살아야 우리가 삽니다. 오늘 한국교회에 예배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어서 오늘 죽어가고 있는 이 땅의 고침을 받고 새롭게 생명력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